안녕하세요. 성민쌤입니다. 초등학교 5학년 서밋 수학에서 연습이 안 되어 있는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문제를 오늘 제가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. 다양한 문제 해결 전략은 눈높이 사고력 수학을 통해서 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서밋 수학의 레벨 3 문제에서 심화 문제로 종종 나오는 문제입니다. 풀이과정 첫 번째 방정식 풀이입니다. 140 빼기 괄호 속에서 나누기 값을 계산한 다음에 4 곱하기가 생략되고 x로 변환되면서 다시 써주겠습니다. 140 빼기 괄호 속에서는 부호가 빼기 부호 때문에 서로 곱해주면서 부호가 바뀌겠죠. 그러면 133 빼기 4x는 33. 그죠? 그 다음 등호를 중심으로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우변과 좌변으로 이항을 하겠습니다. 133에서 33을 빼주고 마이너스 4x가 이항되면서 부호가 바뀝니다. 100은 4x. 그러므로 각 항마다 4로 나누어 주니까 x의 값은 25가 되었습니다. 방정식을 배우지 못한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라면 이 문제는 거꾸로 풀기 전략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. 빼기가 있으니까 이 값 전체를 저 x로 놓겠습니다. 140 빼기 별표는 33. 요때 별표의 값은 어떻게 구할까요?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10에서 무엇을 빼주면 3이 되니 이 무엇은 10에서 3을 빼주는 값, 즉 7이 되겠지요. 그러므로 별표의 값은 140이라는 숫자에서 33을 빼준 값 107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별표의 값을 구했습니다. 두 번째, 별표의 값만 모시겠습니다. 42 나누기 6 더하기 4 곱하기 네모 별표죠. 이 값이 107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역시 더하기와 빼기를 중심으로 더하기 바로 뒤에 있는 요 값을 별표로 놓겠습니다. 6, 7에 42, 7 더하기 별표는 107. 별표값 어떻게 풀까요?
7에다가 무엇을 더하면 10이 되니? 7에서 뒤로 몇 칸을 더 가면 10이 되니? 별표의 값은 즉 10에서 7을 빼준 값입니다. 그러므로 요때 별값은 107에서 7을 빼준 값 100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별값을 데려옵니다. 4 곱하기 네모, 요 값이 즉 100. 그죠? 요거는 어떻게 풀더라? 4에다가 무엇을 곱하면 8이니? 네모의 값은 4, 2, 8. 8에서 4를 나누어준 값을 써줬습니다. 마찬가지로 요때 네모의 값은 4에다가 무엇을 곱해주면 100일까? 100 나누기 4의 값, 즉 25가 되겠습니다.